현대사 미스터리 시즌2 시간에 오신 시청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통일시대연구원 미녀탐정 오명윤입니다.
네, 저는 강진욱입니다.
예, 우리 현대사에는 미스터리한 많은 사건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은 정부의 발표에 의거한 대로 북한의 소행으로 알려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실상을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역시 북한의 소행으로 치부될 뻔하다가 군 특수범들의 난동으로 정리된 실미도 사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사건이 일어난 때가 1971년 8월 23일이니까 올 8월이면 발발 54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 사건은 2003년 저도 봤지만 영화 실미도를 통해서 대중에게 많이 알려졌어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부실하게나마 이제 국방부 과거사 정리위원회가 어느 정도 조사도 했고 이 진상을 밝히려는 시도가 있기는 했지만 아직도 많이 미진한 점이 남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사건이 어떠한 사건인지 일단 개요부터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사건은 1971년 8월 23일 날 새벽 6시쯤에 실미도에서 이제 훈련을 받던 그 북파 공작원들이 섬을 탈출해서 인천을 거쳐서 서울로 경인가도로 이제 진격한 사건인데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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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이제 오후 1시쯤에 돼서 이제 막 라디오 방송 이런 데가 막 뉴스가 나오는 거예요. 그때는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처음에는 무장공비 20여 명이 침투했다 이렇게 발표가 됐어요.
어. 예. 예.
그러다가 이제 몇 시간 뒤에 이제 무장공비가 아니고 북에서 온 공비들이 아니고 우리 군 특수부대 요원들, 그걸 이제 당시 발표로는 특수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아. 예.
그 난동범이라고 이제 범죄시 해야 되니까 특수군이라고 군이라고 안 하고 군 특수범, 군 특수범들의 난동이다라고 이제 정정 발표했던 것이죠.
네네. 군 특수범.
그리고 나서 하루 만에 이제 진상을 제대로 발표하지 못했다는 책임을 지고 국방장관 정래혁 씨가 사임을 하고 하루 만에 뭐 이랬던 아주 큰 사건이었습니다.
아, 하루 만에. 아. 아.
다시 한번 또 이제 어떻게 보면 그로부터 한 3년, 불과 3년 전이잖아요. 3년여 전에 이제 그 1.1 김신조 사건이 조작이 됐다고 저희는 말씀드리지만 북에서 온 공비들이 이제 청와대를 습격을 해서 박정희 대통령을 살해하려고 그랬다라는 생각이 그때 이제 생생하게 남아있을 시점에 또 한 번 무장공비 뭐 약 30명이, 20여 명이 또 서울로 침입을 했다 이렇게 이제 발표가 난 거예요.
아. 예. 아. 예. 예. 예.
그 모든 시민들이 깜짝 놀랐겠죠.
아. 네.
예, 그랬다가 이제 다행히 몇 시간 만에 이제 군 특수범들의 난동이다 이렇게 정리가 돼서 그랬는데도 지금까지도 이제 도대체 그 실미도 부대가 어떻게 구성이 됐고 거기에 이제 그 부대원들이 어떻게 거기 가게 됐는지, 끌려갔는지, 뭐 어떤 꾀임에 빠졌는지 이런 거에 대한 논란, 또 그들이 나중에 이제 다 뭐 수류탄을 자폭을 했네, 사살당했네 이런 말 속에서 다들 죽었으니까.
아. 네. 예. 예. 네.
그리고 또 그때 버스 안에서 살아남았던 4명이 나중에 이제 72년 3월 10일 날 사건 발생한 5개월쯤 뒤죠.
예. 예. 예.
그때 이제 총살을 당한 거거든요. 이렇게 정리가 된 거예요. 모두가 이제
시민이 총살을.
아니 이제 그때 살아남았던 그 <laughs> 특수범들 중에 살아남았던 그때 이제 뭐 자폭을 했네, 뭐 사살당했네 했는데 6명이 살아 있었어요.
아. 특수범들이. 예. 예.
그래서 이제 다들 병원에 갔는데 두 명은 치료를 받는 과정에서 죽었고, 네, 그래서 이제 4명이 살았는데 4명은 결국 이제 몇 달 뒤에 72년 3월 10일 날 총살을 당한 거죠.
아, 사망을 했구나. 네. 예. 아.
그랬는데 그 4명에 대해서도 유해가 어디 묻혀 있는지도 전혀 지금 뭐 공개가 안 돼 있고, 유족들이 지금 그걸 찾아서 지금 여기저기 헤매고 다니는 그런 실정입니다.
네. 예. 이 사건이 몇 가지 점에서 그 김신조 사건과 많이 이렇게 어떤 오버랩이 됩니다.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첫째는 이제 그 사건의 발생 시점이 71년 이제 8월이니까 김신조 사건이 68년 1월 21일 이게 발생한 지 얼마 안 된 시점에 이 사건이 발생했다는 점과, 두 번째는 또 무장공비의 인원이 그 김신조 당시에는 31명이었는데 이 실미도 사건에서도 30여 명으로 얘기가 되고 있어요.
네. 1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비슷했어요.
그런 점에서 굉장히 많이 오버랩되는데, 그러면 이 김신조 사건과의 어떤 모종의 연관성에서 이게 배경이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네. 그러니까 원래 684 부대가 김신조 부대가 31명이었으니까 684 부대도 31명으로 구성해라 라고 당시 중앙정보부장 김형욱이 그렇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예. 아. 음. 아.
그랬는데 이제 훈련 과정에서 1년여에 걸친 아주 혹독한 훈련을 받으면서 뭐 익사도 하고 또 심지어는 뭐 어떤 죄를 저질렀다가 또 사형도 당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7명이 이제 죽었고 나머지 24명이 실미도를 탈출했고 뭐 그 과정에서도 뭐 몇 명이 죽고 해서 뭐 서울 진입한 사람은 21명이네, 22명이네, 23명이네 말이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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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네. 예. 네. 그런데 이 사건에서 보면은 저는 이제 영화를 오래전에 보긴 했는데 보니까 이 부대원들이 범죄자 출신이 많이 있다라고 했는데 나중에 이제 밝혀진 바에 의하면 유족들이나 국방부 발표에 의하면 사형수나 어떤 무기수들은 없었다라고 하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평범한 불우한 청년들이 대부분이었다라는 발표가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고 이 부대원들이 어떤 사람들이었고 이 사람들은 어떤 경로를 통해서 이게 모집이 됐는지 궁금합니다.
음. 네. 음. 글쎄 전원에 대해서 어떻게 모집됐는지는 정확한 건 저도 잘 모르겠고요.
예,
처음 이제 구성할 때는 중앙정보부 제가 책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예, 네,
이 책인데요.
김형욱 회고록.
예, 김형욱 회고록 1, 2, 3 중에 3권입니다. 여기 보면 자기가 실미도 부대를 만들었다.
네,
그 만드는 과정도 쓰 있어요.
어, 예,
그러니까 김형욱 회고록이 뭐 100% 진실이라고 믿을 필요는 없겠지만 굳이 거짓말할 부분은 거짓말을 했을 것이고 그때 굳이 뭐 창설 과정에 대해서는 거짓말을 안 했을 걸로 봐요.
음, 네,
어떻게 나오냐면 자기가 이제 데리고 있던 이철이 당시 1국장, 나중에 이철이 장영자 사건의 그 이철인데요.
음, 예, 예,
당시 이제 북파 공작을 주도했던 중앙정보부 요원이었죠.
예,
이철이 국장한테 이제 명을 해서
예,
북한을 혼내줄 수 있는 부대를 만들어라. 그러니까 어떤 뭐 신원이나 이런 걸 생각해서 군 수용소를 다니면서 뭐 차출을 해라라고 자기가 명령을 했다고 얘기를 해요.
음, 예, 음,
그랬는데 이제 그렇게 똑같이 되진 않았고 또 이제 나중에 밝혀진 것이지만 그 옥천에 있는 그 7명, 그 책을 쓴 분도 계세요.
예,
고은광선 선생이라고 이제 옥천에 사시는 분이 이제 거기 내려가서 그 현지 주민, 그 현지 사정을 듣고 옥천 청년 7명이 한나라 한시에 전부 다 없어졌다는 얘기죠.
아, 예, 아, 아.
집에는 그냥 어디 좀 다녀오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간 거예요.
그 옥천 지역이니까 아마 서로 아는 친구들이었나 보네요.
아는 친구들이었어요. 아름아름에서 아는 친구들이 7명이 한꺼번에 없어진 거예요.
아, 오, 아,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실미도가 있더라는 거죠. 나중에 다 죽고 누구는 사형당하고 막 이렇게 돼서 유족들이 지금 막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인데, 그렇죠.
사망 후에 알려진 사실이겠죠?
그분들은, 그 사람들은 아까 얘기하신 대로 무슨 불우한 청년이라기보다도 그 당시엔 뭐 다들 가난했으니까요.
네, 맞아요.
형제들은 많고 뭐 자기가 이제 어디 가가지고 이제 입이라도 하나 줄이면 그게 효도가 되는 시대였으니까, 또 이제 이런 뭐 특수부대 가서 멋있게 뭐 한번 한탕하고 오면 집도 주고 직장도 주고 돈도 많이 준다고 이제 꾀였으니까 거기 간 거예요.
맞아요. 맞습니다. 음, 아,
그래서 한번 공을 세우고 오겠다 이러고 가가지고는 다들 그렇게 비운에 이제 생명을 다 잃은 것이죠.
그러니까 사형수란 말로 처음엔 시작했는지 모르겠고 또 사건이 났을 때 이 사람들은 무장공비였다가 나중에 군 특수범이라고 발표됐어 보니까 나쁜 놈들이 이제 반란을 일으켰다라는 취지로 군 특수범 그러다 보니까 사형수고 뭐 무기수고 이런 식으로 아마 이해가 됐을 수는 있어요.
네. 음. 그러면은 이 지금 말씀하신 이들을 뭐 이렇게 훈련부대에 차출하면서 특별하게 뭐 예, 돈도 많이 주고 뭐 앞날을 뭐 어느 정도 보장을 해주겠다 이런 것도 뭐 밝혀진 근거가 있는 사실인가요?
네. 보장하겠다 이렇게 꿰어서 데려간 거예요. 그건 대부분 그런 식으로 데려갔다는 얘기들을 뭐 이 실미도 부대만이 아니고 당시에는 이제 그런 특수 북파 공작대가 여러 군데가 있었어요.
어,
뭐 선갑도 부대, 무슨 부대, 뭐 설악개발단 이런 부대.
음, 네.
거기 출신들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렇게 꿰매서 끌려갔다.
정규군은 이제 이 근무하는 연한도 정해져 있고 또 이제 근무 시간도 정해져 있고 이럴 텐데 이들에게 어떤 근무 연한이 정해져 있었나요?
네. 그렇진 않았을 것 같아요. 몇 달 동안 교육받으면 이제 북침 작전에 들어가서 어떤 임무를 수행하고 오면 너희들이 이제 제대 후에 편안하게 살 수 있다.
예, 예, 예. 어,
이렇게 이제 꿰어갔다는 얘기죠. 그러다가 이제 3년 4개월 만에 사건이 터진 겁니다. 3년 4개월 동안 갇혀 있다가.
이 사건의 직접적인 발발 요인이 궁금합니다.
네. 네.
뭐 일설에는 뭐 부대원들이 몰래 소주를 먹다 들켜서 뭐 혼이 나고 이 혼난 것을 계기로 뭐 이렇게 훈련 기간 동안 열악한 처우나 뭐 외출과 면회, 편지 일절 뭐 금지당했고 또 훈련 중에 7명이나 사망하고 나중에 24명 남았다는 불만이 같이 증폭되면서 이들이 이 뭐 무장 탈영을 했다.
네. <laughs> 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그 직접적인 발발 요인을 좀
그러니까 그건 이제 사후에 정리된 것들이니까 내막은 전혀 알 수가 없어요.
네.
단지 이제 뭐 거기서 이제 그 살아났던 기간병들, 당시 이제 감시병들이죠.
예.
이 감시병들이 하는 이야기.
예.
거기 이제 감시병들이 중에 하나가 이제 목에 총을 맞고서 살아난 분이 있어요. 양동수 씨라고.
아, 예, 예.
그분이 책을 낸 게 있습니다. 이게 기독교에 귀의를 해서 그분은 이제 자네는 하느님이 살렸네라는 책을, 제목의 책을 낸 분인데요.
어, 오, 예, 예.
나중에 자료화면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의 얘기가 전해지면서 단지 이제 소주 먹고 8월 21일인가 훈련 나갔다가 누군가 이제 사업들이 소주 한 병을 사왔는데 전에 없이 그 대장이, 그 김순웅 대장이 그냥 소주 먹으라고 허락을 했다.
음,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그랬는데 또 그게 발각이 돼서 또 뭐 두들겨 맞았고 뭐 그래서 불만을 끼리끼리 토로하다가 들고 일어나자 그래서 들고 일어났다는 얘기로 이제 전해지는 거예요. 근데 그 내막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예. 어, 그러면 그 어떤 부대원들이 처우나 이런 게 이제 예, 훈련 강도에 불만을 품고 무장 탈영을 했다라는 것도 뭐 정확한 사실은 아닐 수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일단 그걸 부정할 수 있는 다른 그 사실들은 발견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예.
단지 이제 그들이 이제 불만을 품고 모의를 해서 새벽 23일 날, 8월 23일 날 새벽 5시에 불시에 이제 교육대장을 습격을 하고 그것을 기화로 이제 내무반에 자는 그 감시병들, 기관병들을 다 사살을 하고 12명을 사살을 했어요.
예. 음.
그 중에서 몇 명은 이제 도망가다 바다에 익사하기도 하고 또 그 중에서 살아난 사람도 있고 이렇게 된 겁니다.
예, 예. 어. 예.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다 기관병들을 다 죽이고 나서 뭐 또 이제 밥도 해먹고 왁자지껄 떠들기도 했다라는 말도 전해지고 참 이상한 얘기예요.
네. 아.
그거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믿어야 될지 알 수 없는 얘기들이 많이 전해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결국은 그렇게 이제 기관병들을 죽였으면 자기들이 이제 사람 취급 못 받으면서 아주 혹독한 훈련을 받으면서 더구나 이제 김영욱이가 이제 69년 10월 22일 날 중정부장에서 경질이 되니까 부대 만든 사람이 경질되고 나서부터는 제대로 이제 부대 관리도 안 됐고 심지어 뭐 부대 급식비까지 누군가 빼먹어서 먹는 것도 형편없게 됐다는 얘기까지 들릴 정도니까요.
예. 네. 예. 네. 음. 네. 어.
그런 상황에서 이제 기관병들을 죽이면서까지도 뭔가 자기들의 탈출을 시도했다면 이들은 이제 뿔뿔이 흩어져야 맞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자기들이 이제
용도가 사라졌으면.
원래 훈련받던 목적도 없었고 그게 사라졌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아주 열악한 처우를 받으면서 구타는 계속됐고 아주 혹독한 훈련도 계속되는 이런 걸 못 견디다가 이제 들고 일어났다면 그러면서 실미도를 탈출했다면 뿔뿔이 흩어져야 맞죠.
음. 네.
그런데 이제 어떻게 누군가 인솔을 했는지 누군가의 그 지휘에 의해서 지휘에 따라서 일사불란하게 다들 이제 인천을 거쳐 인천까지 배를 타고 나와서 거기서 또 버스를 탈취해서 두 번에 걸쳐서 버스를 탈취해서 서울까지 진입을 했고 그러다 이제 서울 대방동에 있는 공군본부 앞에서 그 부근에 있는 유한양행 건물 앞에서 경찰들이 쏜 일제 사격을 받고서 이제 뭐 죽은, 그러다 버스를 이제 가로수를 들이받고 뭐 이러다 이제 사격받고 또 거기서 자기들이 뭐 대항을 하려고 그랬는지 수류탄을 이렇게 뽑으려다가 또 터졌다는 얘기도 있고 그래가지고 또 수류탄을 뽑아서 다들 자폭하려고 그랬다 하더라 라는 얘기도 만들어졌고 이건 내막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네. 음. 예. 네. 예. 음. 네. 어. 처음에 이 젊은이들을 모집할 때는 어떤 감언이설로 모집을 했겠지만 이 처음에 모집을 했을 때 김영옥이 이걸 만들 때는 어떤 용도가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떤 용도를 가지고 예.
네. 그 용도가 1.21 김신조 사건에 대한 보복으로 북을 공격하겠다 이런 그 용도였던 것이죠.
보복으로. 음. 그런데 이 계획이 왜 도중에 취소되고 했을까요?
그 계획이 취소된 거에 대해서는 그 뭐 말이 많이, 여러 가지 말이 있지만 어느 정도 이제 타당성 있게 보는 것이 69년 7월쯤에 그 닉슨 대통령이 닉슨 독트린을 발표를 해요.
예. 네. 그렇죠. 자국의 문제는 자국이 한다.
아시아의 문제는 아시아인들끼리 해결하라. 더 이상 우리는 관여하지 않겠다.
음. 네.
그게 다시 말하면 이제 베트남전에서 자기는 발을 빼겠다는 소리였거든요.
어. 예.
그거는 아시아권 국가들, 특히 한국 박정희 정권에 대해서는 엄청난 충격인 거예요. 물론 그 전에도 이제 그 닉슨은 그 68년 11월 선거에 출마할 때 후보자 시절부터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음. 네.
어디 이제 Foreign Affairs 같은데 이제 글을 낸다든가 이러면서 자기 이제 공약으로 베트남전은 자기는 이제 그 철수하겠다, 그만하겠다라고 얘기를 많이 했고, 그 닉슨 독트린이라고 알려진 그 비슷한 이야기를 오래전부터 했었어요.
아. 예. 예. 예.
근데 이제 막상 69년 7월 달에 그 괌이라는 섬에 가서, 지금도 미국의 전략 기지잖아요.
음흠. 네. 예.
거기 간 자리에서 이제 그 닉슨 독트린을 발표하니까 그 발표한 시점에 충격이 어땠는지는 알 수 없으되 아무튼 그렇게까지 되니까 그 박정희 정권으로서는 뭔가 이거 함부로 이제 북을 공격하는 일을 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됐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원래 북침 공격력으로 실미도 부대를 양성을 했는데 미국에서 아시아 문제에 대해서 발을 뺀다 그러면 야 이거 우리가 잘못 건드렸다가 미국에서 우리 안 도와주면 어떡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음. 네. 아. 아, 네.
근데 그것도 이제 알 수 있는 게 요거 아까 이제 제가 보여드렸던 김영옥 회고록에도 그 얘기가 나옵니다. 그건 어떻게 나오냐면 이것도 역시 이제 100% 진실은 아닐 수 있다고 이제 전제하에 <laughs> 말씀드리면 이 책엔 뭐라고 나오냐면 1969년 5월 하순경에, 네, 5월 하순경에 자기가 박정희 대통령한테 보고를 했다는 얘기예요.
음. 그렇죠. 예. 예.
실미도 부대 이제 훈련이 완료가 됐습니다.
어떤, 아,
이제 북침 공격을 해도 됩니다.
예.
한번 해보십시다라고 이제 보고를 했어요.
어, 네네.
그랬더니 박정희 대통령이 어이 임자, 지금 때가 아니야 이러면서 말렸더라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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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자기는 화가 나서 알겠습니다 하고 전화를 탁 끊고 이랬는데 그로부터 4, 5개월 뒤에 자기가 중정부장에서 경질됐다 라고 얘기하거든요.
어, 아, 잘렸구나.
그러니까 그 시점이 69년 5월 하순이라고 김영옥 씨는 썼지만 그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69년 7월쯤에 그 닉슨 독트린이 발표가 되고요.
음, 음, 예.
그 시점쯤에서 이제 이 실미도 부대를 원래 목적에 쓰일 수 없다라고 결정을 했고, 원래 목적대로 사용할 수가 없다라고 이제 결정을 했고, 그러면 이 부대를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로 고민하기 시작했을 거예요.
아, 예, 예. 아하.
그 고민한 흔적이 또 뭐냐 하면, 이 고민한 흔적이보다도 이제 그 실미도 부대를 아예 이제 소멸시키는, 소각시켜버리는, 존재 자체를 지워버리는 결정이 내려진 게 아마 69년 김영옥이가 아까 이제 69년 10월 20일 날 경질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그로부터 한 달 뒤에 69년 11월 20일 날 그 실미도 부대원들의 호적 그 사망 신고가 이제 접수가 되는 거예요.
아, 어, 오,
가족들도 모르게 누군가가 호적에 이제 사망 일자를 올려버리는 거예요. 그 날짜가 69년 11월 20일로 돼 있습니다.
아,
예, 그것도 이제 뭐 우리 군당국에서 발표한 것도 아니고 가족들이 여기저기 막 수소문하고 다니면서 막 싸우면서 얻어낸 자료를 보니까 우연히 이제 호적등본을 떼보니까 69년 11월 20일자에 사망신고가 돼 있는 거예요.
69년 11월 20일. 어, 아, 알게 된 거군요. 어,
아무도 가족들은 모르는 상태에서 누가 했는지도 모르고.
아, 네. 오,
그러니까 이건 정권 차원에서 각 그 주민센터, 지금으로 주민센터 옛날에 동사무소겠죠.
음.
거기에 이제 지시를 해서 사망 처리해라라고 이제 했던 거죠. 그렇게 되면
아, 그러면 이제 이건 김형욱은 도중에 경질됐기 때문에 김형욱은 끝까지 뭐 모를 수 있는 거고 그 문제를 그러면 인수인계 받아서 적절하게 이 684 부대를 활용을 하고 또 운용하는 어떤 책임자가 없었던 건가요?
김형욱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정희는 그 존재를 알고 있었을 텐데 부대의 존재를.
그렇죠. 그러니까 그 시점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이
네.
이 부대를 그렇게 북파 공작에 쓸 수 없다면 어떻게 할 것이냐.
예. 그렇죠.
지금 김형욱 저렇게 되고 나서 부대 관리도 잘 안 된다.
예, 예.
또 이제 그 실미도 부대원들이 사고를 한번 크게 친 적이 있어요. 그게 70년 언젠가 되는데 그 이제 실미도에서 이제 썰물이 되면 무의도로 연결되는데 무의도에 있는 무의도로 이제 몇 명이 탈출을 해가지고 거기 무의도에 있는 어느 이제 학교에 여교사를 뭐 성폭행을 하고 이러다가 셋인가가 죽고, 왜냐하면 그 거기에 대한 이제 처벌로 살해를 자기들끼리 또 뭐 그 셋이 나가는데 그 범행 현장에서 둘은 죽고 각자 우리 이제 이런 일까지 저질렀으니까 더 이상 살 수가 없다.
어, 예. 음, 네. 예. 어, 아, 네. 아, 아,
부대 돌아가면 우린 죽는다. 너하고 나하고 이제 <laughs> 같이 죽는 거다 해서 이제 죽고, 그 중에서 하나가 이제 살아남았는데 이제 부대에 가서 죽고 또 이제 두들겨 패서 죽였다는 얘기죠.
어, 아.
뭐 이런 사건도 있다 보니까,
어쨌든, 어쨌든 탈영이니까 그것도 혹독한 뭐 처벌이 주어졌겠죠.
그러니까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니까 더 이상 이렇게 부대를 방치할 수가 없다.
어, 네,
그렇게 된 거죠. 그럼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를 놓고 부대 관계자들 사이에 설왕설래했던 것 같아요.
예, 어,
그 중에서 이제 부대 창설 요원이었고, 이 사건이, 그 실미도 사건이 발생하기 넉 달 전이죠.
예, 음,
71년 4월 달까지 그 실미도에 있었던 김이태라는 분이 있어요.
네, 예,
이 사람 하는 얘기가 자기도 이 부대를 어떻게 처리할지 몰라서 그 상급자들한테 여러 번 얘기를 했다.
음, 네, 예,
자기가 어떤 얘기까지 했냐면 정 안 되면 어디 섬에 데려가서 다 죽여버립시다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상급자가 어떻게? 라고 물어서 자기는 섬에 풀어놓고 뒤에서 기관총으로 갈기면 됩니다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아,
이게 말도 안 되는, 그 당시 보면 이제 이들을 정상적인 어떤 뭐 사회로 돌려보낼 생각은 아예 없었던 것이고, 그런 식으로라도 이제 존재 자체를 지우고 싶었던 것이고, 그 존재 자체를 지우고 싶었다는 증거가 바로 69년 11월 20일 날 호적 등본에 사망 일자가 올라갔다는 얘기입니다.
음, 네, 예, 예,
그러니까 그 시점부터 이들은 이제 빨리 지워야 되는 존재가 됐던 거예요. 69년 11월 시점부터.
음, 네,
그때로부터 71년 8월 달까지는 벌써 한 20개월 차이가 나는데, 그 사이에도 이제 많은 논란이 있었겠죠.
예,
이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를 두고.
예, 예,
그러다가 이제 71년에 이제 박정희 정권이 또 한 번의 또 정권의 위기를 맞고 아까 말한 대로 이제 뭐 닉슨 독트린이 막 시행이 돼서 주한미군을 철수하네 마네, 그 주 베트남 미군뿐만 아니라 주한미군도 일부 철수한다고 그랬거든요.
네. 예.
그런 거에 대한 불안감이 막 증폭되고 있을 시점에, 그리고 그 당시엔 사회가 무지 불안했어요.
예. 어. 예.
박정희 정권이 여러 면에서 위기를 맞고 있을 시점이었어요. 그때 이 사건이 터진 겁니다.
음.
그러니까 아주 묘하죠. 자연 발생적이라고 보기엔 너무나 시기적으로 아주 미묘한 시점에 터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러면 기자님 여기까지 말씀을 듣고 뒷이야기는 우리 2부에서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